나마스테. 양발 앞으로 길게 뻗은 상태에서 시작할게요. 오른발을 먼저 가져오시고 발가락 뿌리 부분부터 끝까지 길게 길게 밀어내듯 늘려주세요. 나의 발 말단까지 혈액이 잘 흐를 수 있게 발가락 사이사이를 넓게 근육결을 찢어내듯이 펼쳐도 봅니다. 반대 방향도 가보실게요. 동일하게 발가락 뿌리에서부터 끝까지 밀어내시면서 길게 늘려주시고 발가락 사이도 넓게 발목에서 고관절 이용해서 크게 크게 한번 회전 만들어 보세요. 안팎으로 번갈아 가면서 둥글게 움직여보고 나비 자세로 오셨다가 힌돌라 아사나 요람 자세 가실 거예요. 양팔 안에 발날과 무릎을 가두어서 끌어안습니다. 어려우시면 발날 바깥쪽을 잡아서 가슴 앞에 두셔도 좋아요. 척추를 곧게 세워주시고 다리 끌어안은 상태에서 좌우로 살랑살랑 고관절 움직임 만들어 보세요. 양손 발날을 잡아주시고 이제 머리 위로 이마 방향으로 다리를 한번 길게 쭉 늘려가셨다가 다시 아래쪽으로 그리고 위로 번갈아서 상하 운동 해보실 거예요. 고관절을 한 번 더 깊게 열어내시면서 그대로 오른다리 바깥으로 꺼내서 현자세로 앉아보실게요. 골반 한번 둥글게 움직여서 정돈해 주시고 반대 방향도 양손 깍지 껴서 그대로 머리 위로 뻗어내셨다가 뒤통수로 오른쪽으로 상체 기울여 봅니다. 왼쪽 엉덩이 바닥으로 무겁게 마시고 올라오셨다가 내쉬면서 한 번 더 체중을 오른쪽으로 지그시 왼쪽 골반 측면에서부터 몸 옆선 길어집니다. 한 호흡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측면으로 마시면서 돌아오세요. 양손 그대로 등 뒤 깍지 껴서 가져가실 거예요. 이제 앞으로 전굴 해보실게요. 내쉬는 숨에 고관절을 쏙 접어서 상체 정면으로 길어지게.
다시 마시고 올라오셨다가 내쉬면서 한 번 더 쭉 끌어내세요. 상체 돌아오고 반대쪽 가실 거예요. 요람 자세 힌돌라 아사나부터 정강이 다시 양팔 안에 끌어안아 주시고 좌우 왔다 갔다 부드럽게 움직여 봅니다. 이제 발날 가져오셔서 다시 이마 방향으로 한번 쭉 길게 뻗어 올려 보세요. 고관절과 엉덩이를 부드럽게 상하 운동 반복하실 거예요. 마지막. 좋습니다. 내려놓으시고 반대쪽 현자세로 가실 거예요. 다시 한번 골반 부드럽게 정돈해 주시고 양손 머리 위로 깍지 껴보실게요. 깍지 낀 손 그대로 머리 뒤 가져가셔서 이제 왼쪽 측면으로 상체 기울여 봅니다. 내쉬는 숨에 후 하고 끌어내리셨다가 오른쪽 엉덩이 바닥으로 무겁게 골반 측면 길어지는 느낌. 한 호흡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길어지는 오른쪽 몸 측면으로 숨을 보내주세요. 이제 등 뒤로 깍지손 가져가셔서 내쉬는 숨에 앞으로 전굴. 고관절을 쏙 깊게 접어보시고 다시 한 번 더 내쉬면서 후 숨 뱉어내세요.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면서 후. 쉬는 숨에 돌아옵니다. 다리를 풀어내시고 그대로 양손 매트 앞바닥 짚어서 tabletop pose 갔다가 down dog으로 올라가실게요. 제자리 걸음하듯이 양무릎을 한번 좌우 왔다 갔다 다리 뒷면 골반 정돈해주세요. 뒤꿈치도 한번 들썩. 숨 고르시고 양발 한 걸음 앞으로 걸어오셔서 오른 무릎을 충분히 구부려 주시고 왼쪽 엉덩이 천장 쪽으로 길게 밀어내실 거예요. 양손끝 바닥 짚고 반대쪽 왼무릎 지그시 구부려서 오른 다리 뒷면 길어지게 좋습니다. 이제 양발을 좌우로 넉넉하게 펼쳐주세요. 말라아사나 연꽃 자세로 갑니다. 가능하다면 팔꿈치를 허벅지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시고 골반 앞면 한 번 더 깊게 그리고 넓어지게 열어낼 거예요. 좋습니다. 이제 등 대고 누운 자세로 가실게요. 양발 합장시켜 주시고 양팔은 팔꿈치 구부려서 힘 빠진 만세 또는 좌우로 넓게 편안한 모양으로 펼쳐둡니다. 나비 자세를 원하는 만큼 이어가시고 사바아사나 송장 자세로 돌아와서 휴식하실 거예요. 나마스테.